바이올린을 시작했었는데 그동안에 어, 레슨 받았던 걸 오늘 어, 공연하는 <laughs> 발표의 시간 같아요. 아, 우리 선영이 박성철 장로님 안 나오세요? 그러면 선영이 바이올린하고 집사님 첼로. 미리 준비를 해놨어야 되는데 이게.
어, 선영이 바이올린 소리도 굉장히 좋아진 것 같아. <laughs> 연습 엄청 많이 했나 봐요. 이제 저희 마지막 남은 주 사랑하는 자 찬송할 때 저하고 저기 구집사님 둘이 연주할 건데요. 저희 십이월 되면서 어 진짜 저희 순회 공연하고 왔어요. <laughs> 이 곡을 가지고 지금 몇 번을 어 마지막으로 저희 교회에서 들려드리는데 아까 연습할 때요. 오, 집사님도 어, 많이 이렇게 첼로 소리가 되게 부드러워졌다. 저 또한 안 틀리고 오늘은 할 수 있겠다. 제목은 주 사랑하는 자 찬송할 때 이 곡 때문에 선생님을 모셔왔거든요. <laughs> 눈 감으시면서 조용히 들어봐 주세요.